존경하는 가요 황제 남인수 선생님 팬카페 회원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밖에는 지금 봄을 재촉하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한결같이 건강하시리라 믿습니다. 이번 사월 온라인 정기 모임 창법 강의 곡으로 인생선을 선택해 보았습니다. 남인수 선생님께서는 생전에 인생에 관한 몇 개의 곡들을 남기셨습니다. 생각나는 대로 한번 열거해 보면 예, 대표적인 인생선과 인생극장, 인생간주곡, 인생의 귀향지, 인생출발, 또 인생이라고 하는 곡이 있습니다. 이 여러 곡들 가운데에서도 우리 팬카페 회원 여러분들에게 익히 능숙하게 알려진 인생선, 여기에서 인생을 선에다 비유하신 거죠. 여기서 선은 철로를 의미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쭉 예, 뻗은 철로가 하염없이 가야 될 인생의 길과 같다는 뜻이죠. 즉 인생을 열차, 달리는 열차에 비유를 해서 가사를 만드셨습니다. 이 가사는 월북하신 조명암 선생님이 쓰셨고요. 곡은 이봉룡 선생님께서 붙이셨습니다. 참 탁월한 곡입니다. 아, 이 곡은 D 마이너로 된 단조 곡입니다. 곡의 특징은 남 선생님의 이 창법의 대표적인 대나무 창법이라고 하는 쭉쭉 뻗어가는, 다시 말하면 음을 아주 그 밖으로 밀어내는, 아주 강하게 밀어내는 창법으로 이렇게 부르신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여러분들께 조금 설명을 드리지만 남 선생님께서 밖으로 음을 쭉쭉 대나무처럼 에, 밀어내셨다 할지라도 그것이 음을 안고 간다는 사실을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안고 간다는 것은 어떤 소리를 낸다 할지라도 그 소리가 에, 자신의 몸쪽을 향해서 에, 상대방에게 들리도록 되어 있지, 음을 직격으로 밖으로 토해내 가지고 음을 버리는 창법을, 그런 발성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제 이 말은 나중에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서 오프라인에서 만나게 될 경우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생각입니다. 각설하고요. 인생선의 곡을 제가 조금씩 불러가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곡의 시작은 똑같은 음, 정거장이요 라고 하는 가사부터 시작이 됩니다. 불러보겠습니다. 똑같은 이렇게 갑니다. 여기서 똑같은이 되겠는데요. 똑같은을 어떻게 발음해야 되냐면 똑옥으로 발음을 해야 됩니다. 똑옥, 또, 똑 이렇게 발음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뒤에 같은이 예, 그야말로 글자 그대로 같은으로 이렇게 발음이 되죠. 그렇지 않고 또 옥으로 끝나지 않고 똑으로 그냥 밀고 갈 경우에는 같으니 까트니 돼가지고 사나운 발음이 나오게 됩니다. 비교해 볼까요? 가령 그냥 부르는 똑같은으로 발음할 경우 똑같은 까튼으로 들리죠. 그죠? 그런데 옥으로 한번 해보죠. 똑같은, 예, 남선생님 부르시는 걸 보면 같은으로 들리는 이유는 똑이 똑으로 가지 않고 또 옥으로 끝났기 때문입니다. 같은을 보면요, 같은을 그냥 하지 않고 같은을 가, 똑 같은 이렇게 됩니다. 같은 이렇게 되죠. 그렇지 않고 어떤 분들은 똑같은 이렇게 예, 그냥 함께 한꺼번에 그 직선으로 이렇게 부르는 경우가 있는데 그 주의하셔야 됩니다. 똑같은 다음에 정거장이 정거 여기서 어를 살짝 올려줘야 됩니다. 정거가 아니라 어가 올라갑니다. 정거 어에서 어가 한자지만 어를 두 번을 발음을 해서 뒤에 있는 어가 위로 올라갑니다. 똑같은 정거 이렇게 하면 정거장이요. 장에서 꺾습니다. 정거장 놓질 않고 정거장이요 장이요 장이요 따들이단 살짝 꺾습니다. 정거장이요 아니고요. 정거장이요 이렇게 갑니다. 그 다음에 똑같은은 그냥 똑같은으로 갑니다. 똑같은, 뒤에 있는 똑같은은 옥으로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같은으로 가시면 됩니다. 똑같은, 똑같은 할 때 철을 약간 밀어주는 식으로 철을 발음하셔야 됩니다. 철에서 철로 그냥 하지 말고 처얼로 발음을 하셔야 됩니다. 똑같은 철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똑같은 철 이렇게 갑니다. 똑같은 철, 철 아닙니다. 철 내려가죠. 철, 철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합쳐서 불러보면, 불러볼까요? 똑같은 정거장이요 똑같은 철길인데 똑같은 철길인데, 철을요. 똑같은 철길인데, 철을 약간 돌려보세요. 똑같은 철길인데 하시지 말고 똑같은 철길인데 이렇게 가십니다. 그 다음에 시름길 웃음길입니다. 시름길 웃음길 하실 때는 시름이 있는 듯이 힘을 빼서 아주 풀이 죽은 음, 그런 그 감정을 가지고 시름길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 이것을 힘차게 시름길 그러면 힘이 뻗치죠? 힘이 뻗치는 그런 느낌으로서 시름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시름길, 웃음길은 약간 힘차게 해요. 시름길, 웃음길이. 그렇죠. 다시 시름길은 약하게, 웃음길은 강하게. 시름길, 웃음길이. 여기서 웃음길이에서 채입니다. 시름길, 웃음길이, 끼리. 이거 보세요. 끼리, 끼리가 아니라 끼리. 반 꺾입니다. 꺾어줘야 됩니다. 시름길, 웃음길이, 끼리.
한번 해보십시오. 어이한 어이한 여기서요. 사실은 어이한이라고 하는 그 표준어는 아니죠. 예, 옛 고어입니다. 그렇지만 예, 고어는 그대로 불러야 노래의 맛이 나요. 예, 예, 표준어가 아니라도요. 노래 가사는요, 예, 변형해서 써도 괜찮습니다. 이 시라든가 이 시가 있죠. 음, 시, 가요시도 마찬가지로 여기선 예, 노래의 감정을 살리고 노래의 맛을 살리기 위해서 표준화가 아닌 그런 어떤 그 사투리라든가 혹은 방어라든가 방언이라든가 혹은 그런 그 음, 좀 고어, 어, 옛날어 이런 것들을 일부러 살려서 쓰는 그런 그 전통이 있으니까 잘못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이하는 어찌한, 어찌해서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어, 어이한, 어이한, 한에서 뒤에 또 있죠. 어이한 한길이냐 할 때 한자를 확실하게 올려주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어이, 어이한 한길이냐 쭉 뻗어줘요. 어이한 한길이냐가 아니라 어이한 한길이냐. 그래서 한을 갖다 쭉 올려서 곡선으로요. <clears throat> 어이한 한길이냐. 여기서 길이냐를 약간 돌립니다. 어이한 한길이냐 이냐 이냐. 다시 해보죠. 시름길 웃음길이 어이한 한길이냐 해서 냐를 쭉 뽑아줘야 됩니다. 어이한 한길이냐 쭉 뽑으셔야 돼요. 쭉쭉 뻗어주는 거를 덜 뻗어주게 되면 노래의 흐름이 예, 꺾이게 됩니다. 그러면 맛이 없어요. <clears throat> 다음이 인, 그죠? 인 할 때 이 인으로 발음을 하세요. 인 하시지 말고요. 인으로 가지 않고 이 인으로 가야 됩니다. 인생이 할 때 생자 할 때 이 입을 좀 더 옆으로 찢어 주셔야 생이 발음이 아주 확실하게 됩니다. 인생이 철길이냐 냐 할 때 냐를 떨어줍니다. 인생이 철길이냐 하고 나서 냐에서 곧바로 철길이 인생이냐가 붙습니다. 인생이 철길이냐 철길이 냐에서 호흡을 해주고서 그대로 곧바로 들어갑니다. 짧은 호흡을 쉬어주고서 해보죠. 인생이 철길이냐 숨쉬고 철길이 잘 때 철을 떨어줍니다. 철, 철, 철길이 아니라 철. 자, 그래서 해보면 인생이 철길이냐 철길이 인생이냐. 여기서 보세요. 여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비틀어주는 겁니다. 그냥 단순하게 철길이 인생이냐 철길이 인생이냐가 아니라 철길이 인생이냐 철길이 인, 인, 인생이냐 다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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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laughs> 그렇죠? 인생이 철길이냐 철길이 인생이냐. 단순하죠? 듣기에는 편안한 것 같은데 이렇게 용이 꿈틀대듯이 이렇게 발음을 하셨습니다. 다시 해보죠. 인생이 철길이냐 철길이 인생이냐 할 때 인생이냐 이냐 이냐 철길이 철 철길이 인생이냐. 그 다음에 고달프는 힘차게 고달프는 고, 고달프니까 인생이 고달프니까 인생은 고해, 고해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고해를 강조하죠. 고통을 강조, 고달픈을 강, 고달픈, 그렇죠? 해보세요. 고달픈 강조한 겁니다. 힘없이 그냥 고달픈, 안 고달프죠? 안 고달프에 하나도 그냥 그 정도는 그냥 다리가 조금 아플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이렇게 하면 고달픈 하면 다리밖에 안 아파요. 그런데 강하게 고달픈, 정말 고달프죠? 인생, 인생, 요거 이렇게 요거 자, 여러분들 요 자세히 들으세요. 인생, 인생, 인생 이렇게 하면 인생 고달픈 푼을 쭉 뻗으면서 고달픈 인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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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에서 올려서 돌립니다. 인생 선에 선에 선을 보세요. 선에 선에가 아니라 선에 선을 서언 서언 몇 번 했죠? 선은 글자는 하나인데 서언 세 글자로 나누셨습니다. 인생선에 그러면서 애를 쭉 뻗으면서 달이 뜬다, 해가 뜬다. 달이 달이 할 때 돌립니다. 달이 뜬다 했을 때 달을 갖다가 떱니다. 슬프니까 달이 뜬다. 자, 이 떨을 때 가늘게 떨, 떨어야 됩니다. 달이 뜬다 하면서 요거를 갖다가 해하고 연결을 시킵니다. 끊으면 안 됩니다. 달이 뜬다 해. 그래서 해를 갖다가 밑으로 쭉 내려가지고요. 아주 깊은 해입니다. 깊게 인생을 아주 한스럽게 인생을 깊게 표현한 거예요. 달이 뜬다 해가 여기서요. 해가에서요. 해를 입을 옆으로 좀 찢어서 발음을 하셔야 되고요. 가에서 여기서 꺾어야 됩니다. 여기 주의해야 됩니다. 제가 이 부분을 매우 강조합니다. 부르는 들 보면 어떻게 부르냐면 달이 뜬다 해가 뜬다 해가 뜬다 해가 뜬다가 아니라 잘 들어보세요. 달이 뜬다 해가 뜬다. 완 꺾입니다. 팍 꺾습니다. 달이 뜬다 해가 뜬다 했을 때 너무 가에서 뭐 삑소리가 나면 안 됩니다. 확 꺾되 강하게 가면 안 돼요. 야, 아주 세밀하게 꺾습니다. 아주 미세하게 꺾죠. 보세요. 달이 뜬다 해가 뜬다 해가 뜬다. 아주 애달프죠. 해가 뜬다. 아주 그 미세하게 반드시 꺾으셔야 됩니다. 요렇게 몇 군데 아주 꺾는 부분이 있고요. 예, 비트는 부분이 있고, 예, 나누어서 분석해서 에, 에, 발음을 해야 되는 몇 군데가 있는 점입니다. 예, 여러분들, 예, 제가 예, 요 노래는 낮에 기회가 되면 한번 노래 교실에 가서 한번 불러보고 한번 제가 예, 노래로 한번 함께 좀 올려드릴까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사월이 되면은 정말 음, 아름다운 꽃들이 피고 어, 활기로운 계절이 되는데요. 어, 여러분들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요. 늘 기쁘고 행복한 아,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